먼저 건표고버섯 2개를 물 550ml에 넣어주고 버섯의 상태에 따라 10분에서 20분 정도 담가 건표고버섯을 불려주세요. 10분에서 20분 정도 담가 딱딱했던 건표고버섯이 말랑말랑한 상태가 되면 꾹꾹 짜서 물기를 제거해 줍니다. 건표고버섯을 불린 물은 육수로 사용하고 물기를 제거한 표고버섯은 먹기 좋게 썰어서 준비할 것입니다. 밥솥에 씻어놓은 맵쌀을 넣어주고 건표고버섯 육수를 부어준 뒤 취사 버튼을 누르지 않고 그대로 두어 30분 정도 쌀을 불려주세요. 이제 오늘의 주인공 고사리를 손질해 주는데요. 끝부분을 살살 눌러보았을 때 질기고 딱딱한 부분을 잘라준 뒤 찬물에 2번 정도 빠르게 헹궈주세요. 냄비에 쌀뜨물을 부어 강불에서 끓여주고 쌀뜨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고사리를 넣어 중간중간 뒤적여 가며 1분 정도 데쳐줍니다. 데친 고사리는 찬물에 2번 정도 헹군 뒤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 물기를 뺀 고사리는 먹기 좋게 4-5cm 길이로 썰어줍니다. 물기를 짜놓은 표고버섯은 딱딱한 밑동을 정리한 뒤 얇게 편썰기 해주세요. 대파는 길게 4등분한 뒤 0.5cm 길이로 썰어줍니다. 마늘은 잘게 다져서 준비해주세요. 볼에 썰어놓은 고사리와 표고버섯을 넣은 뒤 국간장 2티스푼, 들기름 1스푼, 다진 마늘 1티스푼을 넣어 조물조물 묻혀서 양념을 입혀줍니다. 양념을 입힌 고사리에 양념이 쏙 배어들도록 15분 정도 잠시 대기시켜 주세요.
소고기는 얇게 채 썰어준 뒤 잘게 썰어주는데요. 오늘 요리는 다짐육보다는 이렇게 직접 잘게 썰어서 요리해야 고기가 뭉치지 않고 쌀과 골고루 잘 어우러져 맛이 좋습니다. 볼에 썰어놓은 소고기를 넣은 뒤 진간장 1티스푼, 미림 1티스푼, 참기름 1티스푼, 다진 마늘 1티스푼을 넣고 조물조물 묻혀서 양념을 입혀주세요. 소고기도 고사리와 마찬가지로 15분 정도 잠시 재워줍니다. 기름을 두르지 않은 마른 팬에 양념해 놓은 고사리와 표고버섯을 넣은 뒤 중약불에서 골고루 뒤적여가며 볶아주세요. 5분 정도 볶아 고사리와 표고버섯이 부드럽게 익으면 접시에 옮겨 담아 식혀줍니다. 고사리를 볶았던 팬에 양념에 재워놓은 소고기를 넣은 뒤 중약불에서 볶아주고 고기가 80% 정도 익으면 강불로 올려 바싹 볶아주세요. 총 3분 정도 볶아 소고기가 익으면 마찬가지로 접시에 옮겨 담아 식혀줍니다. 30분 동안 불려놓았던 쌀에 볶아놓은 고사리, 표고버섯과 소고기를 넣어주고 백미 취사 버튼을 눌러 밥을 지어주세요. 밥을 짓는 동안 고사리밥에 곁들일 양념 간장을 만들어줍니다. 진간장 2스푼, 국간장 2스푼, 물 4스푼에 설탕 1스푼, 고춧가루 1티스푼을 넣어주고 썰어놓은 대파와 다진 마늘 1티스푼, 참기름 1티스푼, 통깨 2티스푼을 넣어 골고루 잘 섞어서 입에 착착 붙는 간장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고사리밥이 완성되었으면 밥과 재료가 골고루 잘 어우러지도록 가볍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은은하게 퍼지는 고사리 향과 쫀득한 맵쌀이 어우러져 양념 간장에 쓱쓱 비벼 먹으면 순식간에 밥 두 공기 뚝딱 가능하게 하는 정말 맛있는 고사리밥 어떠신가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